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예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김현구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?
네, 반갑습니다. 피엔티
매수가 비중은요?
52,000원에 20%요.
아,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?
아, 친구 권유로 샀어요.
아, 친구분이 사자라 했어요. 근데 왜 이렇게 높아요? 가격이 좀 높으네요.
아, 네, 뭐 산지 좀 됐어요.
2차 전지 쪽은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이게 이 박스권이라 그러거든요. 예, 박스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박스권은 변동성을 만들어요.
네네.
변동성이라고 하면 뭐냐면 이게 위쪽으로 가게 되면 세게 가고 그다음에 아래쪽으로 가게 되면 한바탕 한 블록 쉬었다 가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이 박스권에 딱 갇혔다 그래요.
아, 예, 네.
모멘텀은 좋아요. 실적도 좋고 퍼포먼스도 나는데 실적 좋고 모멘텀 좋고 해도 주가가 안 가면 나한테는 나쁜 거잖아요.
네.
그죠?
예, 그렇죠, 예.
예, 그래서 주식을 선택할 때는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. 이 종목이 지금 상태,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있는데 가격 위치가 높냐 낮냐라고 봤을 때 좀 이해를 드리자면 시간이 있으면 분명히 올라가요.
아, 예. 네.
근데 이렇게 한번 볼게요.
아,
저기 혹시 TV 보세요?
네네네.
TV를 보면 이렇게 제가 한번 좀 이해를 돕고자 제가 좀 이렇게 선을 만들어 놓을게요. 이게 위치를 보는 거예요. 아까 우리가 뭐 배터리 쪽은 뭐 앞으로 계속 봐야 되는 건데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보면 가격대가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이렇게 박스권이 만들어지잖아요. 그죠? 근데 중요한 건 뭐냐?
네네.
여기 맞으면 떨어지고 여기 맞으면 떨어지고 그죠?
네, 네네.
그죠? 여기 오면 올라가고 반대로 여기 오면 올라가고 이러잖아요.
네, 네네.
근데 우리 선생님이 사신 가격은 어디예요? 이 꼭대기죠.
밑에. 네네네.
이걸 확인하고 사야 돼요. 그러니까 친구분이 얘기한 건 좋은 거 맞아요.
아,
배터리 앞으로 커질 거야. 근데 이게 언제 올라갈 거냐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사서 이렇게 밑으로 갔다 올라오는 것보다는 요 라인을 선택해서 요 라인에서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.
네네네. 그렇죠. 아, 예, 예.
다음에 사실 때는 배터리 나쁘진 않아요. 성장성도 있고.
네,
근데 내가 사는 위치가 내가 여기서 여기 5만 원대하고 4만 원대를 봤을 때 굳이 내가 5만 원 사야 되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하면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면 따라가면 돼요.
네, 네.
근데 그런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 자리는 밑으로 더 내릴 수가 있어요.
네네.
근데 한 번 더 밀려요.
아,
4만 원까지 밀려요, 이거. 예. 밀릴 수 있어요.
아, 아,
그러니까 또 위로 칠 수도 있지만 밀릴 확률이 더 커요. 봉 자체가 여기 보면 봉 자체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여기 보면 이게 저항선과 지지와 저항이라고 하거든요.
아,
근데 이게 지지 라인이 다 깨져 버렸어요.
예, 예.
그러니까 여기는 한 번 더 밀릴 수 있어요. 그러면 요 라인이 받아주는 지지 라인이에요. 가격 얘 라인이라는 얘기예요.
아,
그래서 이 종목은 우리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4만 원 이상, 4만 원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게 맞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모멘텀 좋으니까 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저라면 저는 종목 교체예요, 이 종목.
아, 아, 그래요?
시간이 오래 걸려요.
왜 그러냐면 밑에 갔다가 또 위로 올라가려면 그만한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데 굳이 여기서 우리가 이만큼 위쪽에 있는 밴드에서 매매하기에는 조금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.
아, 네.
그러니까 굳이 이 종목을 굳이 가져갈 필요는 없다고 봐요.
아,
근데 한번 반등이 들어올 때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좋아요.
아,
그래서 반등 시 종목 교체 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잘 판단하시기 바라요.
네, 들어가세요.
고맙습니다.
예.